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할. 아. 반갑습니다. 어디서 본 얼굴인데 맞더라고요. 지난 시즌에 나왔던 사람이더라고요. 그때 봤을 때는 살집도 있으셨고 그냥 별로였는데 지금은 좀. 살도 많이 빠지시고 훨씬 멋있어진 것 같아요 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얼굴, 생김새가 엄청 화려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못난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매력 있는 얼굴 근데 이 매력 있다가 진짜 못생겨서 매력 있네요 이게 아니고 진짜 이럴 줄 알았어 제아 형 내가 말했지? 그 우편함 위에가 너무 거절했어 뒤에 다른 분들인가요? 맞아요 <laughs> 나 찍는데 네? 나 찍는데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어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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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분명히 아는 사람 같은데 모르는 사람이 에요 아는 얼굴이더라고요. 제가 시즌 2를 뒤에 잘 보기도 했었고 젤라또 가게를 제가 방문을 했었는데 거기서 우연히 마주쳤었거든요 민성님이랑. 가끔 스토리 답장 한 정도에서 안면은 있는 사람. 그때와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달랐던 게 멋있어지고 세련돼지고 깔끔해지시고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세련돼졌다. 불안했죠. 우선은 형준이한테 호감을 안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혹시라도 형준이한테 마음이 생길까, 형준이도 그 마음에 좀 많이 반응을 할까 그런 정도. 다 가운데. 본 적이 없는 얼굴 이렇게 앉아 있어가지고 어느지 뭐, 하셨다가 되게 뭔가 멋있는 옷도 입고 있었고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되게 뭔가 어른럽고남자다운 느낌이어서 조금 감짝 놀랐던 것. 어, 안녕하세요. 첫 인상은 나치 이거서 예전에 연락했었던 분인가 싶었어요. 그래서 일부러 궁금해서 옆자리 에 앉았었거든요 제가. 솔직히 제 개인 의 입장에서 는 그렇게 막 와, 난 네, 긍정적이지 않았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요안녕 어, 어, 네. 모르죠? 모르죠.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러니꽤 많은데. 예. 네. 그때는 정신이 없었죠. 처음 보시는 분들이니까. 사실 그때 무슨 생각이 있겠어요, 그냥. 안녕하세요. 뭐 하고. 아, 뭐. 네, 그런 거지. 근데 다잘 생겼던데? 진셔. <laughs> 다잘 생겼던데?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민성이라고 하고요. 나이는 28살. 마누는 27살입니다. 네. 반갑습니다. 근데 그 혹시 직업이 어떻게 아저 직업은 피부과 실장입니다 음, 음. 상담실장이고 MBTI 어떻게 되세요? 아저 ESTP인데 E랑 I는 반반 음 아... 왔다 갔다 해요 STP STP 좀 별로죠 어 아니 <laughs> <별로던데. 웃음> STP <웃음> 별로던데 STP 던데왜 이렇게 아득지 어? 시즌 나왔었지? 시즌 2야? 그치, 맞지? 재출연하지? 재출연하시는 거예요? 거예요? 시즌 2 이어서? 맞아요 어쩐지 아직 있었지 아, 어쩐지 <laughs>